네, 삼백일 번입니다. 자, 주어진 함수가요. 얘들아, 극대값과 극소값을 모두 갖는다. 밑줄 한번 꺼보자. 자, 모두 가질 때 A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. 자, 그러면 일단은 이제 극값을 찾기 위해서는 얘들아, 미분에서 이게 제로 되는 x값이 있어야 되겠죠. 네, 극대값과 극소값이 모두 존재한다고 했으니까. 자, 이 x의 값은요, 두 개 이상이 돼야 되겠죠? 어, 좋습니다. 미분 한번 해보죠. 자, 미분을 하게 되면, 자, lnx 미분하면 x분의 일이고요. 자, 얘들아, 이거 다시 적으면 얘는 요, 요 아이. 자, a 곱하기 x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죠. 어, 그래서 미분하면 요 지수에 있는 마이너스 일 앞으로 오고요. 그지? 상수 a는 그대로 두죠. 자, x의 지수에 일을 하나 더 빼야 되지? 이렇게 마이너스 이 제곱 이렇게 되잖아요. 자, 그리고 미분합니다. 마이너스 일 되니? 자, 그럼 다시 적으면 x분의 일 마이너스 x제곱분의 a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잖아요. 요 아이가 영이 되는 x값이 두 개 이상이어야 되는데, 자, 지금 보니까요, 이 x가 진수 자리에 있죠. 그래서 얘들아, x는요, 지금 현재 영보다 큰 상태입니다. 그래서 양변에 x제곱으로 곱해볼게요. 자, 그럼 얘는, 자, 얘부터 적을까요? 어, 그럼 얘는 이제 마이너스 x제곱 되고, 자, 얘 적을까요? 자, 얘는 플러스 x 되겠죠? 자, 얘는요, 마이너스 a 이렇게 될 거야. 그럼 이 차 방정식이 나왔어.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a는 영이라고 바꿔보자. 자, 그러면 이 차 방정식은 얘들아, 서로 다른 두 실근일 수도 있고 중근일 수도 있고 허근일 수도 있잖아. 근데 극대값과 극소값을 모두 갖는다고 했으니까 어, 근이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져야 되겠죠. 그래서 얘들아, 판별식 D는 어, 영보다 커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 조건만 만족하면 될까요? 어, 봐봐요. 자, 시작할 때 뭐라 그랬어? x가 영보다 크다 그랬잖아. 그러면 영보다 큰 x값이 두 개 존재해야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이 아이의 두 근을 알파하고 베타라고 했을 때, 자, 극대극소가 모두 존재해야 되니까 서로 달라야 돼. 어, 그리고 이 알파하고 베타는 이 x의 값이란 말이야. 요, 요 녀석을 얘기한단 말이야. 그럼 둘 다 영보다 크단 소리죠. 둘 다 양근이다라는 거죠. 자, 그러면 얘들아, 판별식만 봐선 안 되겠지. 자, 뭐도 봐줘야 돼? 두 근의 합도 양수여야 되고, 두 근의 곱도 양수라는 요 세 가지 조건, 공통범위 찾아주셔야 됩니다. 자, 그럼 판별식 써보자. 자, b제곱 빼기 사에이씨니까 이렇게 되겠죠? 영보다 크다. 자, 그러면 사 에이 넘어가면 일보다 작다 되고요. 예, a는 사분의 일보다 작다 되겠지. 그럼 여기서 얘들아, 두 근의 합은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마이너 a분의 b잖아. 그럼 플러스 일이잖아. 두 근의 합은요, 무조건 영보다 큽니다. 이건 항상 성립하네요. 그죠? 두 근의 곱은 a분의 c잖아. 그죠? 그래서 일분의 a. 그래서 a도 영보다 커야 하더라. 자, 그래서 얘들아, 공통범위 찾으면 끝나죠. 자, 요 아이하고 요 아이의 공통범위가 예, 문제의 정답이 되겠죠. 자, a는 영보다 크고 사분의 일보다 작다가 되겠네요.